학력 무관 현실 자격증 top7 조건 기간 비용 합격률 포함. 7위 타일기능사 자격증. 장점 리모델링 인테리어 상시 수요, 단가 높고 안정적임. 조건 만 18세 이상, 기간 약 1에서 2개월 학원 현장 실습 위주. 합격률 필기 약 60%, 실기 약 75%, 비용 약 80에서 150만원. 6위 지게차 운전기능사 자격증. 장점 물류창고항만공단 필수, 시급 야간수당 유리. 조건 만 18세 이상, 기간 약 2에서 4주 학원 실습 중심. 합격률 필기 약 60에서 70%, 실기 약 80% 이상, 비용 약 70에서 120만원. 5위 굴착기 기능사 자격증. 장점 건설 중장비 코어 프로젝트 단가 높음. 조건 만 18세 이상, 기간 약 3주에서 6주, 합격률 필기 약 65%, 실기 약 75%, 비용 약 80에서 150만원. 4위 조리기능사 한식 양식 자격증. 장점 급식병원 학교 호텔 취업 소자본 창업 연결. 조건 만 18세 이상, 기간 약 2에서 3개월, 합격률 필기 약 50%, 실기 약 40에서 50%, 비용 약 80에서 150만원. 3위 미용사 일반 자격증. 장점 헤어 기반 기술로 샵 취업 프리랜서 창업 가능. 조건 만 18세 이상, 기간 약 4에서 6개월 실기 비중 큼, 합격률 필기 약 65%, 실기 약 40에서 50%, 비용 약 150에서 250만원. 2위 요양보호사 자격증. 장점 고령화 사회 안정수요, 근무 형태 선택폭 넓음. 조건 만 18세 이상, 기간 약 2에서 3개월 총 240시간 이수, 합격률 평균 90% 이상, 비용 약 80에서 100만원. 1위 전기기능사 자격증. 장점 건물공장 유지보수 핵심, 평생 밥줄 기술입니다. 조건 만 18세 이상, 기간 약 3에서 6개월 필기 실기, 합격률 필기 약 35에서 45%, 실기 약 25에서 35% 상대적으로 낮음, 비용 약 100에서 200만 원 독학 시 더 저렴. 참고로 지역학원 반주 중주말에 따라 기간 비용이 달라질 수 있어 약으로 표기했습니다. 결론적으로 자격증은 단순한 종이 한 장이 아닙니다. 내 삶을 바꾸는 기술이자 평생 굶지 않게 해주는 안전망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어떤 자격증에 도전하고 싶으신가요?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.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